선수 기마와 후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마 올라가고 상 올라갑니다. 병을 올리고요. 포가 병을 달라고 하고 또 붙이고 차가 옆으로 옵니다. 조를 옆으로 하고 차가 올라가고요. 대차를 요구해서 대차를 하고 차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상이 올라갑니다. 상이 잡았는데 그냥 두고요. 병을 잡고 상으로 양득이 가능한데 장군을 불렀을 때 잡아주면은 양득이 되지만 장군을 불렀을 때 그냥 이렇게 막으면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 이때 잡으면은 양득이 안 되죠. 양득을 하지 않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마가 와서 차를 가라고 해서 한 칸 내려오고요. 마가 올라와서 포를 달라고 해주고 포가 넘었을 때 마장을 부릅니다. 만약에 포로 막으면 상이 가서 포를 잡겠다 하면 포가 이탈이 안 됩니다. 그래서 마로 잡고 포를 달라고 포가 끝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쪽 오면은 상한테 잡히니까 상이 잡고요. 상이 여기 갔기 때문에 제 차가 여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옆으로 가고 포장을 부르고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포가 조를 잡습니다. 졸이 포를 달라고 하고요. 이때는 차가 상을 잡으면 포가 잡히기 때문에 일단 그렇다고 포가 상을 잡으면요, 얘가 외통수입니다. 사로 잡을 수가 없고 왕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를 달라고 했을 때 포를 살리고 상이 올라온다거나 이런 수를 둬야 됩니다. 막 포가 올라온다거나, 그러니까 이 포는 살릴 수 없는 포였는데 포가 넘어가, 실전에서는 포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넘어간 후에 기권이 나옵니다. 이제 외통수를 보신 거죠. 차가 들어가면 잡을 수 없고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